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오일 인도의 소박한 시골에서 결혼식이 시작되자 신랑과 신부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하객들에게 인사했습니다. 우트라는 장애가 있는 이십오 세 여성으로 그녀의 부모는 딸의 처지를 알고 주위에서 적당한 결혼 상대자 남성이 나타난다면 일단 결혼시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지방 은행 직원인 남편 수라지는 비록 가난하고 배운 것 없는 집안에서 태어나긴 했지만 죽는 그날까지 사랑하겠다며 맹세했는데,
저기, 다음부터는 혼자 하려고 그렇게 힘들게 하지 마. 내가 있는데 무슨 걱정이야.
아니에요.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제가 해야죠.
자기, 자꾸 이러면 나 서운해할 거야. 우리 처음 결혼할 때 뭐라고 했어? 내가 비록 가진 건 없지만 자기만은 영원히 사랑해줄 자신 있다고 했잖아.
남편 수라지는 자신이 가진 건 없지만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는 문제가 없는 남성인데 장애인 아내와 살아주는 것에 대한 약간의 보상 심리 같은 것이 있어 정상적인 생활을 하다가도 가끔씩 결혼 지참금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기도 했습니다.
저, 자기, 그런데 장인 어른한테 말해서 결혼 지참금 좀 더 보내라고 하면 안 될까?
결혼 지참금? 어, 아니, 내가 시집 올 때 가져온 금하고 현금이면 됐지. 뭘 더 원해. 그리고 부모님도 이제 나이가 있으셔서 힘들다고.
아니, 아, 내 말은 애들도 커나가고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하는 말이지.
당신 요즘 자꾸 돈 타령하는데 뭐 무슨 문제라도 있어?
아, 아야, 아니야. 문제는 무슨. 알았어, 알았어. 없던 걸로 할게.
다음 날 오전 아침 식사를 마치고 은행에 출근한 수라지는 사무실에 앉아 인터넷을 보고 있었는데 화면에 무섭게 생긴 코브라가 나오자,
와, 이거 저런 뱀한테 한번 물리면 아주 그냥 작살나겠구나. 어휴, 어이, 보기만 해도 닭살이 돋네 그래.
화면을 유심히 보던 그는 갑자기 이상한 생각이 들어 의자를 뒤로 젖힌 채 사색에 잠겼습니다. 그때 여직원이 수라지의 행동을 못마땅해하며
수라지야! 마감 안 칠 거야? 아무리 은행이 일이 없다고 해도 이자에서 자빠지자는 거 이런 건 아니잖아?
어, 아, 아니야, 안 잤어.
수라지는 퇴근 시간이 다가오자 검색 사이트에 직장 근처에 뱀장수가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잠시 후 검색을 마친 그는 인근 시장 골목에 전설의 뱀장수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고 그를 찾아갔는데, 수라지는 바구니에 담긴 뱀들을 바라보며
야, 살벌하구나. 저기 아저씨, 혹시 이런 뱀한테 물리면 어떻게 되나요?
아, 어떻게 돼, 이거 어떻게 돼요? 아이, 숫자말로 훅 가지라.
그렇게 독이 강해요?
아, 여보세요. 아이, 코브라 쏴 하다가 탁 하고 물면 사람이건 짐승이건 무조건 한 방에 가지라.
그럼 이런 뱀은 한 마리에 얼마나 하나요?
아이, 아이, 그걸 왜 물어보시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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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와이프가 하도 바가지를 긁길래 그 겁 좀 주려고요.
수라지는 뱀장수에게 코브라 한 마리를 구매한 후 아내가 잠들었을 때 방 안에 풀어놓을 계획을 세워두었습니다. 그날 밤 저녁 식사를 준비하던 수라지는 죽 속에 수면제를 하나를 갈아 넣은 후
어이, 어, 저, 저, 자기야, 그 어서 와서 저녁 먹고.
내 몸이 불편해서 매번 당신이 식사를 준비하게 해서 미안해.
어이, 아, 아니야. 당신이 나를 도와주는 방법은 그냥 편히 잠드는 것뿐이야.
잠들다니. 어, 무슨 잠이 들어?
수라지는 자신도 모르게 죽 속에 수면제를 넣어 와이프가 잠들기만을 바란다는 생각이 입 밖으로 나오자 깜짝 놀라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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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어, 차, 차단이, 차단이. 어, 그래. 내가 이거 말이 헛나왔네, 그래.
그날 밤 저녁 식사를 마친 아내가 거실에서 꾸벅꾸벅 졸자
어, 어이구야. 이거, 이거, 우리 와이프가 이거 피곤했나 보네, 그래.
수라지는 아내를 안방으로 데려가 침대에 눕힌 후 불을 끄고 그 안에 뱀을 풀어버렸습니다. 잠시 후
아!
아내가 소리를 지르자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던 남편이 달려 들어와
자기야, 그 무슨 일이...
모르겠어. 뭔가 따끔했는데.
불이 켜지자 방바닥을 두리번거리던 그녀는 뱀을 보고 놀라며
어머나, 여보, 저기 뱀뱀.
우트라가 소리를 지르다 기절하자 옆집에 살고 있던 어머니가 딸의 비명소리를 듣고 달려와 딸을 데리고 응급실로 싣고 갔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한 의사는
아, 이거 조금만 늦으셨어도 사망하실 뻔했습니다. 이 뱀에 물린 자국으로 봐서는 심하게 물리지 않은 것 같고 그냥 스친 것 같습니다.
수라지는 안타까워하며
그럼 꽉 물렸으면 그 자리에서 그냥 죽었겠네요.
아, 당연하죠. 그건 그렇고 일단 환자분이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며칠 뒤 뱀장수를 찾아간 수라지는 바구니를 발로 차며
야, 야, 사기꾼 놈아.
아이, 아이, 그 사기꾼이라뇨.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때 사간 뱀 말이야. 스치면 죽는다면서.
아이, 당연하죠. 코브라인데.
니놈 말대로 우리 와이프가 코브라한테 물렸는데 안 죽고 잘만 살아있더라.
에, 아이, 그럴 리가요.
이놈 뭐라. 잔말 말고 그때 준 돈이나 내놔 이놈아.
아, 이거, 아이, 그러지 마시고. 아이, 그럼 이렇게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아, 이번에는 아주 독한 놈으로 그 한 마리 사가시죠. 정말 정확히 한 방에, 한 방에 부를 수 있는 걸로.
정말이야?
아이, 그럼요. 아이, 아이, 제가 코브라를 한 달을, 그냥 한 달을 굶겨버리라니까. 어, 그때 가져가시더라. 어, 그럼 그놈이 신경이 아주 예민해져서 독이 바짝 올라가지고 그냥 성질이 아주 난폭해지거든요.
정말이지.
두 번 실패하면 당신 사기로 고발해버릴 거야.
수라지는 첫 번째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자 이번에는 아내를 확실하게 보내겠다며 동영상을 보고 뱀 다루는 방법을 공부했습니다. 한 달 뒤
어, 예, 여보, 나왔어.
자기, 나 요즘에 불면증 때문에 너무 힘들어. 계속해서 악몽 꾸고 불안해 죽겠어.
걱정 마. 내가 장투리랑 일 층 현관 입구 모두 철조망으로 막아놨으니까.
수라지는 주방으로 걸어가 컵에 주스를 한 잔 따른 후 수면제를 집어넣었는데
어, 어이구야. 그때 뱀 나와서 밤마다 이 무서웠구만 그래. 이거, 이거, 저, 주스 한 잔 쭉 마시고 푹 자자. 응.
우트라는 몸이 온전치 못한 자신에게 자상하면서도 믿음직스럽게 지켜주는 남편이 너무 자랑스러워 눈물이 쏟아졌는데
아, 나는 당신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지 몰라. 자기, 사랑해.
자기도 참, 아, 왜 울어? 자, 그럼 불 끈다. 나는 거실에서 티비 좀 보다가 잘게.
수라지가 안방불을 끄고 나가자 수면제를 탄 주스를 마신 그녀는 침대에 눕자마자 잠이 들어버렸는데 잠시 후 아내가 잠든 것을 확인한 그는 창고로 들어가 코브라가 들어있는 바구니를 집어들며
어휴, 어휴, 무서워. 어휴, 이놈 이거 한 달을 굶어서 그러나 음산한 이거 이상한 소리를 내네. 어, 그거 꿀이, 꿀이 탄 냄새도 나고요. 아야,
수라지는 바구니를 들고 창고에서 나오며 잔뜩 긴장한 표정을 하고 조심스럽게 안방문을 열었는데
잠들었겠지.
그는 바구니 뚜껑을 열며
제발 이번에는 좀 끝내자. 이 생활도 아주 지긋지긋하다.
수라지가 침대 앞에 멈춰 바구니를 기울이자 코브라가 이불 속으로 들어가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순간 수라지는 무서워 닭살이 올라오자 방 밖으로 도망가 버렸는데, 잠시 후 방 안에서 고통스러워하는 신음소리가 들리자 집 밖으로 나가 바람을 쏘이고 돌아왔습니다. 다음 날 오전, 딸 옆집에 살고 있던 우트라의 어머니는 아침인데도 인기척이 없고 전화도 없자 혹시 아직도 늦잠을 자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어 딸 집을 찾아갔는데,
아가, 아가, 아, 얘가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까지 잠을 자고 있어.
어머니가 방문을 열고 들어갔으나 딸이 침대에서 일어나지 않자
우트라, 예, 아, 일어나봐.
어머니가 딸을 발견했을 때 그녀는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였고 더 이상 숨을 쉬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갔으나 이미 사망한 그녀를 살려낼 방법은 없었습니다. 딸이 사망한 지 일주일 후 거실에서 아내와 지난 이야기를 하던 아버지는,
그런데 말이야, 가만 생각해봐. 그 우트라 침실 이 층인데 뱀이 어떻게 거기까지 올라갔지?
아, 그러게 말이에요. 아, 그리고 한두 번도 아니고 안방에서 뱀이 발견된 것만 세 번째인가 그런 것 같은데요.
아, 그 우트라 방에서 잡은 뱀 있잖아. 그거 어디 있어?
아버지는 딸이 사망한 과정이 의심스럽다며 경찰에 신고했는데 오월 이십일일 신고를 받고 우트라의 사망을 조사하던 경찰은 뱀 전문가를 불러 자문을 구하기로 했습니다.
에이, 자, 그러니까 말입니다. 이 짝을 보시지라. 제 말은 그 러셀이라는 그 살모사가 서식하는 곳이 이런 지역이 될 수가 없다, 이겁니다. 그 러셀 살모사라는 것은 그러니까 아주 강한 독이 있기는 합니다만, 그 남아시아 아주 습한 밀림 쪽에서 그 서식하는 종이지 이런 인적이 있는 곳에서는 그 나타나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럼 이 뱀이 어떻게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까?
에헤, 이게, 아, 이 뱀은 구조상 계단을 올라갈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이런 곳에 살지도 않습니다. 아, 뱀이 어떻게 이, 이 층에서 이 층까지 딱 올라옵니까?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아, 이건 누군가가 일부러 잠을 자고 있는 그 여성분을 살해하려고 방 안에 풀어놓은 겁니다.
뭐라고요? 사람을 죽이려고 일부러 뱀을 풀어놨다 이겁니까?
어, 그런데 왜 그 아내분만 사망하고 남편분은 사망하지 않으셨죠? 죽으면 둘 다 죽었어야 하는데.
사위는 그날 저녁에 더워서 에어컨 나오는 방에서 혼자 잤다고 하더라고요.
뭐라고요? 그럼 사위는 어디 있습니까?
경찰은 남편 수라즈가 주요 용의자라는 판단을 하고 그를 체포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이일 수라즈를 조사실로 끌고 간 경찰은
그러니까 뱀은 어디서 났냐고요? 당신이 직접 산에서 잡은 건 아닐 거 아닙니까?
그게 그러니까 시내 시장에 보면 그 전설의 뱀장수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뱀장수가 뱀을 한 달을 굶기면 그 독이 바짝 오를 거라면서 그 러셀 살모사인가 그 뭔가를 줬습니다.
당신 조사해 보니까 이번이 한 번이 아니던데.
아, 처음에는 코브라를 방에다 풀었는데 뱀장수 말로는 그냥 스치면 죽는다고 해서 사과했는데 아, 와이프가 안 죽더라고요. 그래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럼 뱀은 마리당 얼마를 주고 샀습니까?
십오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경찰은 수라즈에게 뱀을 판 뱀장수를 잡아와 두 번째 용의자로 체포했습니다. 우트라는 처음에 독사에게 물렸을 때 하반신의 마비가 와 걸을 수가 없어 오십이 일 동안 침대에서만 누워있다가 죽은 살을 떼어내고 엉덩이 살을 떼어내 붙이는 성형수술을 할 정도로 비참한 생활을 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시 한번 한 달 굶긴 더 독한 독사에게 물리다 보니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사망해버렸습니다. 그녀가 사망하자 시아버지는 우트라의 금고 속에 들어있던 금덩어리와 서른여덟 개의 보석들을 훔쳐 자신의 옥수수밭에 묻어두었는데 경찰의 추궁 결과 귀금속을 묻었던 장소를 털어놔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법원은 수라지의 어머니와 누나 수리아에게 살인 공모, 가정폭력, 증거인멸 혐의를 적용해 유죄를 선고했고 수라즈는 아내가 사망 직전 고의적으로 고액의 사망보험금을 들어놓은 점과 우트라의 결혼 지참금을 빼앗을 목적으로 고의로 살해한 혐의를 적용해 징역 십칠 년형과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킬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였습니다.